내비의 연금술사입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예, 저에겐 큰 힘이 됩니다. <laughs> 예, 기존의 그랜드 스타렉스 마감재인데요. 제이와이 커스텀. 예, 뭐 이거 마감재도 노답이야. 팔 인치, 칠 인치 겸용이고요. 예, 견고한 맛은 없네요. 견고함은 작업자의 몫입니다. 예. 난 그래도 이런 거 마감재 난 탓 안 해. 왜냐면 내가 일을 잘해주면 되니까. 마감재가 마음에 안 들어 일을 안 할 수는 없잖아. 응? 물론 일체형 마감재면 딱이고, 근데 일체형이 안 되는 거 있죠. 오디오 전면에 유에스비 슬롯 있는 거는 일체형이 안 됩니다. 된다고 해도 돈이 어마무시하게 들어가고요. 응? 나는 뭐 그런 것도 가능하니까. 뛰어난 사람이니까 그런 것도 나는 할 수 있지. 똑똑한 사람이니까. 자, 이거 봅시다. 아, 아, 개판입니다. 여기다가 자 보세요. 배선을 흘러내지 말라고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여기다가, 응? 나름대로 열심히 한 흔적이 보여요. 실리콘을 여기다가 여기다 다 쳐바르고 유에스비 포트에다가는 이렇게 또 여기다가 또 이렇게 또 예, 글루건 떡칠을 해놨습니다. 에스디 카드에다가는 또 여기다도 글루건 떡칠을 해놓고 떡칠 떡칠. 전면은 뜯다가 뜯다가 자기도 모르게 또 기스내버리고. 왜 이러느냐? 기술이 기술자가 없으니까, 응? 사람은 쓰는데 하여튼 어? 사장이 기술이 없으니까 직원을 아무나 썼거나, 네? 사장이 기술이 있으면 이렇게 일 안 해. 이렇게 일하면 그날로 잘립니다. 예. 요즘은 뭐 그런다며. 그날로 잘려도 요즘에는 뭐 그것도 법으로 걸린다며. 일 못하면 자르는 거야, 이씨. 뭔 개소리야, 이씨. 그리고 잘려도 옛날에는 경기가 좋아갖고 여기저기 갈 수 있었고, 또 아무리 잘해줘도 직원들이 떠나. 돈 더 주면 떠난다니까? 그게 당연한 거고, 그게 자연의 섭리야. 그게 시, 자율시장 경제의 원칙이고요. 그게 일 못하면 잘리는 거야. 그렇잖아요. 그리고 또 나이 먹으면 또, 어? 또 거기에 또 걸려서 또 뭐야, 저, 저기 또, 응? 잘리면 또, 또 젊은 애들이 또 그 자리에 들어가는 거고. 그게 당연한 거고, 그건 또. 일 못하는 애들은 데리고 다시 가리키면 되는데 돈을 많이 달라니까 못, 못 쓰는 거야, 이런 애들은. 응? 이런 실력 갖고 무슨 이백, 삼백 달러 그래. 그냥 있어도 싫다, 난 진짜. 그냥 있어도. 나한테 다시 배운다면 내가 뭐 데리고 있을 마음은 있지. 기술이 없거나 본인들이 기술이 없거나 또는, 예? 본인들 실력이 노답이라는 걸 본인이 깨달은 사람들은 나한테 좀 배우러 와요. 알려줄게. 배우러 와요.
무상으로 배운다는 나한테 뭐 새우탕하고 청아 한 병 사갖고 와라잉. 어? 우유나. 응? 그런 거 사갖고 와서 나한테 배워야지 다시 기술을. 근데 알려줄게. 기술비한테 돈 달라고 그래, 씨. 어이가 없어. 학원 가서는 돈 주고 배우, 돈 주고 배우면서 기술 배울, 이런 데서 기술 배울 때는 돈 달라고 그러냐? 참 양심이, 양심이 털, 참. 응? 내가 밥은 사줄게. 응. 똑바로 일 좀 하자, 얘들아. 어? 일 개판을 할 바에는 때려쳐. 진짜 안 하는 게, 뭐 봐봐, 이거. 여기다 또 왜, 여기다 또 왜 샀어, 여기다 글루건을. 응? 무식한 인간들. 양 사이드에다가 양문 테이프를 붙여요. 그것도 쓰리엠으로 좋은 걸로 싸구려 쓰지 말고 한국 쓰리엠. 응? 우리나라가 이, 이, 이 접착 기술이 뛰어난지 우리나라에다 투자하잖아. 한국 쓰리엠. 응? 이 우리나라 일자리 주는 거지. 양쪽 사이드에다 붙이고 상하에다가 양문 테이프 붙여갖고 끝에 끝, 끝과 끝부분에 레진 딱 붙이면 어, 네 군데 하나 양, 양 사이드 하단 사이드 양말 테이프 붙이고 끝! 끝내는 거예요. 완벽하게. 하자 없게. 그러고 나서 이제 뭐 이렇게 어차피 개판된 거는 그냥 뭐, 뭐 노답이지만 이거는 어떻게 얘기했어. 응. 싹 도색을 해서 예, 팔 거예요. 응. 이미 중고지만 도색을 해서 다시 또 이걸 또, 어? 리커버리라나 리커버리? 어? 다시 이게 좀, 어? 좀 새롭게 만들면은 그 오히려 이거보다도 그거 사간 사람이 더 따봉이지 뭐. 이거 도색해서 멋있게 만들면은 또 손님은 또 그거 사간다니까. 더 좋으니까 도색해서 팔면은 따봉이지 뭐. 또 완벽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유, 똑바로 일 좀 하자 이 새끼들아. 또라이 새끼들아. 뭐냐 도대체 이게. 개판 작업 즐겁냐? 멍청한 새끼들. 이게 봐봐 이거, 이거 봐봐 여러분. 이게 도대체 이게 사람 새끼 한 겁니까 이게? 응? 그러니까 기술자가 없으니까 그냥 아무나 막 쓰는 거야. 물론 이런, 이런 애들 쓰는 사람도 기술이 없겠지. 어? 끼리끼리 논다고. 유유상종이야. 이런 애들 내 밑에 있으면 진짜 그날로 잘린다. 물론 나는, 나는 가르쳐주지. 가르쳐주고 나는 다시, 다시 내가 새롭게 알려주고 정확히 알려주지. 응? 옛날에 내가 사람 가르칠 때는 한 이백, 아니 삼백 정도, 이백오십, 삼백 달라고 하면은 나는 백만 원을 확 깎아버려 그냥. 그리고 난 다시 가르쳐줘. 일 못하면은. 확 깎아버려. 다시 가르쳐줘. 다시 가르치고 난 돈을 더 줘. 다시 가르쳐주고. 그렇게 해야지 일 못하는 사람 돈 많이 주고 데리고 있어봤자 결국엔 손해야. 가게 망하는 지름길이지.
완벽하게 합시다, 여러분. 예, 난 여러분 댓글을 모조리 읽습니다. 예. 일 못, 기술자를 비하하는 발언이 아니라 일 못하는 사람들은 노력을 해야 돼. 노력을 안 하고 더 게을러져요. 일 못하는 사람들은. 일을 잘해야지. 예? 성공해야 됩니다, 여러분. 예. 요즘 일자리가 없죠? 예. 투표 잘해야 돼서 대통령이 무슨 연예인이야? 투표를 잘해야지, 이 사람들아. 난 여러분의 댓글을 모조리 읽습니다. 난 일 잘하는 사람들은 또 제가 또 좋아하고요. 물론 내가 데리고 있던 사람 중에서도 나보다 일 더 잘하는 사람이 있었으니까. 그애들은 이제 내가 배울 게 많더라고, 걔네들한테는. 배울 게 엄청 많어. 나보다 어리지만 똑똑해, 애들이. 근데 어떤, 어떤 사람은 나보다 어리지만 일을 못하고 답답하게 일하고 노답이고, 일하면 내가 가서 옆에서 지켜봐야 되고 불안불안하고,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, 여러분. 요즘 내비가게도 또 개판이야, 진짜. 잘한 집만 잘해. 주먹국으로 일하는 사람도 어이가 없고, 사장이 또 일 못한 집은 또 더 개판이고, 사장이 일을 잘 못해. 어버버 되고. 그럼 더 개판이지. 그런 집에다가 뭘 영업사원들이 뭐 일을 맡깁니까? 아유, 참. 나랑 거래하는 영업사원들은 좀 퀄이 있지. 어, 그냥 어, 좀 싸게 주되 좀 잘 좀 해주세요. 끝! 그냥. 음. 좀 더 주고라도 맡기겠대. 하자 없게 잘해주니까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난 여러분의 댓글을 모조리 읽습니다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Happy New Year.